네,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그 문 일람표에서 그 이 그림에서 나오는 여기 그 높이 있죠? 높이의 치수 단위를 변경하는 방법과 그 기본 크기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을 한번 제거를 하고요. 또 이제 벽이 있고 문짝이 있을 경우에 문 일람표만 따라 뽑을 수가 있는데, 방법은 문서화에 일람표 있어요. 일람표가 있고 일람표 배치를 누르시면 되는데, 보통 기본값은 여기서 여기 빠지거든요. 이게 안 나오고 정의해 보시게 되면요, 문의 일반 속성 맨 밑에 보시면 요게 지금 나와 있는데 아마 여기 기본값이 아마 없을 거예요. 아마 없을 거고, 여기 속성에서 취소를 하시고 여기 문에 요건 어떻게 들어왔냐면은 맨 일반 속성 맨 하단에 보시면요, 치수 표시 이미지라고 있어요. 요거를 여기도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이미 됐네. 예. 예. 그건 요거 삭제를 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정의에 들어가셔가지고 문에 여기 지금 없죠. 없는 상태에서 이 화면 맨 밑에 보시면요, 예, 치수 표시 이미지가 있어요. 이렇게 놓으시고 적용하시고 확인 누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정의만 한 거고 배치는 이거예요. 여기 보시면 나오죠. 치수 표시 이미지 보이는 걸로 체크되어 있고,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뭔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기본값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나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요 그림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음 이게 이제 영, 이라는 얘기는 아마 이 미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요거 좌우측 폭은 이제 구백이면 이게 밀리미터잖아요. 그래서 둘 다 가로 세로 둘 다 음, 미, 미, 아, 밀리미터로 변경하는 방법은 여기 이제 높이 값이기 때문에 좀 간단합니다. 치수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보면, 여기 보시면 면단위 높이라고 있어요. 우클릭 하셔가지고 속성에서 보시게 되면 이게 기본값이 미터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밀리미터로 변경을 하시, 하시고 다시 한번 문서화해서 정의는 이미 했기 때문에 배치만 하겠습니다. 기본값으로 하고, 지금은 이제 밀리미터가 다 되어 있어요. 영에서 이천백까지. 근데 요게 그 좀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문제, 어, 이게 좀 그림 자체가 너무 작아서 알아보기 힘들다라는 부분이 있겠죠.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시냐면은 배치하실 때요, 확인 누르잖아요. 그럼 요 화면이 나타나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그림에 나왔던 이제 폰트라든지 그런 것들 있죠. 요걸로 조절이 가능해요. 여기서 요거 설정된 값에서 자기가 다 원하는 사이즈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비율이 있어요. 이미지 높이, 텍스트 높이라고 있죠. 기본값의 두 배로 되어 있는데 음, 좀 널찍하게 좀 보시려면은 한 십, 십을 쓰시면 쓰시던가 혹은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넣으시게 되면은 이렇게 좀 널찍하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 높이가 밀리미터 되어 있고 좀 폭도 좀 널찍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바라보 아, 좀 보기 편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일람표 기능들은 이제 지금 하나만 있으니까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여러 개 있을 경우에는 그 개수가 쭉 나오겠죠. 이거 그냥 엑셀로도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엑셀에서 좀 더 디테일한 작업을 하신 다음에 그 데이터 값을 여기 있죠, 엑셀요. 여기 있죠. 이 데이터를 다시 가져오는 것도 돼요. 편집된 것을 가-, 이용해서 가져오기 있죠. 가져오기에 엑셀 있죠. 여기 넣어서 여기 따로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뭐 캐드에서 엑셀, 엑셀 같은 거 표 작업 하신 것도 가능하겠지만은 이제 아치라인에서 그냥 엑셀이 더 편할 겁니다. 아마 전문적인 소프트웨어니까. 오늘은 요 정도로, 어, 좀 뭐 별건 아니지만은 모르면은 좀, 좀 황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